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 많이 기다리셨죠? 또 오늘 또 장까지 안 좋다 보니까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건데, 자, 10분 동안 여러분들 멘탈 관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메인 소식은 요겁니다. 지금 외신에서 요 소식이 좀 많이 떴어요. 삼성전자가 자, AMD, 삼성전자 2나노로 AMD의 지금 칩을 CPU입니다. 예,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지금 계약 달까지 나왔더라고요. 언제쯤 계약할 것 같다. 요 소식 일단 여러분께 메인으로 전달 드릴 거고, 자, 일단 여러분 이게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마이크론이 한 6.7% 하락을 했어요. 마이크론이 하락을 했는데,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이 상황을 가지고, 예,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5일선 내려왔고, 5일선 깨고 내려왔는데, 물론 마이크론의 문제가 아니라 AI 뭐 이런 시장 자체에 대한 오라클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아무 문제 없다. 여러분 기술적으로도 지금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조정받을 당연한 구간에서 조정받았다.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시즌 종료를 논할 그런 단계는 전혀 아니다라는 걸 일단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자, 삼성전자도 오늘 한 3%대 한 중반 정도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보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기간 조정입니다. 기간 조정. 옆으로 지금 계속 기간 조정하는 단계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노란색으로 21선을 깨지도 않았다. 노란색 21선 깨지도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실적 발표 지금 일정표인데, 지금 마이크론 보이십니까? 중간에 수요일 날 미국 시간이긴 합니다만, 자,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때 어떤 코멘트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이 어떻는지, 내년도 전망이 어떻는지 이제 그 이야기 할 거거든요. 아마 그렇게 되면 그 이야기 하면서 주가는 제가 생각할 때 다시 특히 이제 메모리 쪽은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대신에 요때까지는 조금 주가는 조금 이제 그러니까 이게 실적 발표 전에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 실적 발표와 함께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요때고요. 자, 조선비즈에서 지금 KB증권에서 나온 보고서 나온 제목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겁니다. 반도체 슈퍼가 아닌 메가 사이클에 진입을 한다. 메가 사이클에 역대급 공급 부족 전망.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려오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뭐 3%, 4%씩 조정을 받으면 이제 이런 걸 까먹어요. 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이 좋은 거 맞아? 그러니까 이제 괴리가 생기는 거죠.
무조건 올라야 되고, 또 여러분 하락 사이클 때 지금 실적이 안 좋고 막 이러면 주가가 그러면 항상 내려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안에서도 항상 상승할 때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떤 시황이 좋고 내년에 실적 삼성전자 뭐 100조 이야기 나오고 이런 상황이지만 이렇게 주가는 내려갈 때가 있다. 자, 일단 여러분 이거 보시면 지금 이 PC용 DDR5입니다. 32기가. 이 가격이 여러분 이래요. 지금 우리가 그냥 다른 게 필요 없다. 이 수치만 봐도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가 고점이냐? 아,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KB증권에서 오늘 나온 보고서, 올해 3분기 지금 글로벌 반도체 매출이 인공지능 그리고 메모리가 성장을 지금 견인하면서 상당히 지금 엄청나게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지금 글로벌 반도체 예상 매출이 전년 대비, 작년 대비 한 매출이 24% 증가한 1180조. 이게 처음으로 지금 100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보이고, 그리고 내년부터 지금 반도체 사이클이 기존의 어떤 HBM 중심에서 이제는 뭐가 들어온다? 서버 메모리하고 HBM으로 이제 확장된다. HBM뿐만 아니라 이제 서버에 들어가는 메모리까지 확장이 되면서 뭐다? 이 역대급 공급 부족이 이제 우리 앞에 오고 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이 고점은요, 고점의 패닉은요, 이렇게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고점의 패닉은 이렇게 꺼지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이게 내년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학습이 아니라 추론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서버 데이터 처리량이 늘면서 HBM하고 서버용 D램, 그리고 이제 기업용 Solid State Drive, ESSD라 그러죠. 이쪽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내년부터는 상당히 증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제 AI 모델은 학습 단계에서는 HBM의 핵심이지만 이 AI 서비스가 상업화되면서 이 추론 단계로 진화할 경우에 대용량 데이터 처리를 위한 서버용 D램 수요가 빠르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올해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해는 이게 그냥 이게 하나의 그냥 그 제품을 보여주는 거지만, PC용 DDR5 하나의 이제 제품의 단면을 보여주는 거지만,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몸풀기다. 몸풀기. 몸풀기가 거의 뭐 원에서 47만 5천 원까지 거의 한 7배 정도 됩니까? 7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몸풀기가 이 정도고, 본격적으로 상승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파운드리 이야기 좀 할게요. 자, 파운드리 부분, 파운드리는 같이 삼성전자 시스템 LSI 사업부하고 같이 봐야 됩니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내년도 지금 키움증권인데 내년도 전망까지 보면 이 파운드리하고 시스템 LSI의 어떤 영업 손실이 그래도 발생을 한다. 발생을 하지만 이 적자폭이 상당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줄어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이 어떤 그 차세대 공정에서는 AMD의 최신 반도체 생산을 지금 또 추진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AMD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테슬라하고 애플에 이어서 AMD까지 지금 고객사로 만약에 확보를 하게 되면 이제 업계 1위 TSMC의 추격, 요건 조금 물론 지금 추격을 논하기는 사실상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흑자 전환이라도 좀 하자. 흑자 전환에 좀 탄력이 붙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합니다. 기대를 하고, 지금 삼성전자 DS 부문의 파운드리 사업부가 현재 AMD가 설계한 이 반도체입니다. 설계한 반도체를 삼성전자의 2나노 2세대 공정입니다. SF2P라 그러는데, 요 삼성전자 2나노 2세대 공정에서 지금 생산하는 방안을 논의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요거를 위해서 지금 조만간 MPW라고 Multi Project Wafer, 요걸 통해서 AMD 칩을 지금 시제품을 지금 제작할 계획인데, 이게 MPW가 뭐냐면 한 장의 웨이퍼의 여러 회사나 이 기관이 설계한 디자인을 이제 함께 제작하는 겁니다. 함께. 그래서 삼성하고 지금 AMD가 해당 공정을 통해서 AMD가 요구하는 이 성능 수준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따져봐 가지고요. 내년 한 1월쯤 돼서 지금 계약 여부를 최종 확정할 방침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일반적으로 업계에서는 생산이 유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AMD가 의뢰한 제품은 AMD의 차세대 CPU 칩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만 성사가 된다면 이제 삼성전자가 상당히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번 계약은 삼성전자가 앞세운 차세대 공정의 신뢰도를 상당히 높일 걸로 보입니다. AMD까지 만약에 넘어온다면 당연히 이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로 넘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협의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금까지 사실상 좀 고객사 확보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온 거는 사실입니다. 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통해서 이제 공정 기술을 최적화하고 지금 수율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TSMC가 애플, 뭐 엔비디아 이런 굵직한 고객 물량을 소화하면서 어떻게 보면 기술이 계속 좋아진 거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번에 2나노만큼은 뭐 테슬라하고 애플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금 AMD까지만 된다면 상당히 좀 TSMC를 추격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AMD는 이번에 아마 분위기 전반적인 동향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AMD 역시 사실 올해 초 중순까지 삼성전자 그 4나노입니다. 지금 2나노가 아니라 4나노 공정을 통해서 CPU 물량을 맡기는 것을 추진하기는 했었어요. 했다가 이제 실패를 하긴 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이번만큼은 저는 상당히 계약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 봅니다. 자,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